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소와는 조금 다른 분위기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아침부터 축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가 들끓었습니다. 어디선가 손흥민을 제거할 방법을 찾아라라는 자극적인 문장이 퍼지며 팬들의 감정이 요동치기 시작했습니다. 단 몇 줄의 글이지만 그 문장은 팬들에게 분노와 혼란, 그리고 깊은 불신을 동시에 안겨줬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어느 하나 사실로 확인된 것은 없으며 녹음 파일이다 뭐다 하는 이야기 역시 현재 단계에서는 전달 과정에서 부풀려진 이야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에도 이 혼란의 중심에는 늘 그렇듯 손흥민이 있었고 팬들 사이에서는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다시 한번 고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핵심은 그 문장이 아니라 지금의 대표팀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리고 손흥민이라는 선수가 어떤 존재로 평가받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해와 루머는 언제든 사라질 수 있지만 기록과 경기력, 그리고 선수의 진정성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소란을 넘어 현재 손흥민과 한국 축구가 어떤 현실을 마주하고 있는지 차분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손흥민은 여전히 그 이름만으로 팀을 움직이는 상징이자 한국 축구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 가운데 하나다. 이천이십 년대 A매치 최다 득점 구 위에 오른 것은 단순한 통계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전 세계 최고의 공격수들이 모인 톱 십 안에 아시아 선수로는 오직 손흥민만이 포함됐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한국 축구의 위상을 상징한다. 이는 우연이 아니다. 그는 오십이 경기에서 스물일곱 골, 경기당 영 점 오이 골이라는 준수한 수치를 기록하며 꾸준한 생산성을 유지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그 득점들이 불꽃처럼 몰아친 한 시즌이 아니라 무려 오 년 동안 꾸준히 쌓여온 결과라는 점이다. 이천이십일 년 레바논전에서 보여준 승부를 결정하는 피케이, 그리고 지난 볼리비아전에서 터진 환상적인 프리킥골까지 손흥민의 골들은 대부분 팀이 필요할 때 반드시 나오는 결정적인 장면들로 채워져 있다. 그는 화려함만으로 평가되는 공격수가 아니다. 위기 상황에서 가장 무게감 있게 팀을 끌어올리는 선수다. 차범근의 통산 오십팔 골 기록까지 이제 네 골 차. 손흥민이 건강하게 경기만 뛴다면 새로운 역사를 쓰는 것은 시간 문제다. 그리고 이 기록은 단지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한국 축구가 세계 무대에서 얼마나 자리 잡고 있는지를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장면이 될 것이다. 한편 손흥민은 팬들에게 반드시 승리를 보여주겠다며 가나전 각오를 전했다. 최근 대표팀을 둘러싼 논란과 혼란 속에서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선수단 분위기까지 끌어올리고 있다. 이런 태도는 그가 왜 캡틴인지, 그리고 왜 팬들이 그를 지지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준다.
대표팀을 둘러싼 관중 감소 현상은 단순히 경기력 저하나 날씨 요인만으로 설명되기 어렵다. 한국 축구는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 같은 세계적 스타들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중석은 점점 비어가고 있다. 예전 같으면 티켓팅이 열리는 순간 서버가 다운될 만큼 뜨거웠던 대표팀 경기는 이제 시작 몇 시간 전까지도 매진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다. 이 상황은 팬들이 보내는 가장 직접적인 메시지이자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현실의 민낯이다. 최근 A매치의 잇따른 흥행 실패는 대표팀이 그동안 구축해온 한국 축구는 언제나 인기 있다는 믿음을 송두리째 흔들고 있다. 팔레스타인전에서 시작된 관중 감소는 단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이후 이라크전, 오만전, 요르단전, 쿠웨이트전까지 이어지며 분명한 추세가 되었다. 특히 지난 파라과이전에서는 이만 명대 관중이라는 충격적인 숫자가 기록됐다. 이는 해외 파워하우스들을 상대로 한 평가전조차도 흥행 보증 수표가 더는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 장면이었다. 팬들은 더 이상 이름값만으로 경기장을 찾지 않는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화려함이 아니라 기대할 수 있는 내용과 눈에 보이는 비전이었다. 더 큰 문제는 운영 미숙이 반복되며 팬들의 피로만 쌓이고 있다는 점이다. 손흥민과 이강인 같은 슈퍼스타가 있는데도 이를 활용한 홍보나 관중 서비스가 형편없이 뒤처지고 있다는 지적이 오래전부터 나왔다. 경기장 앞 이벤트는 과거의 복사판처럼 반복되고 응원 문화는 이십 년 전 월드컵의 잔재를 아직도 답습한다. 팬들에게 신선함을 제공하지 못하면서도 왜 경기장에 안 오냐는 시각으로만 접근하는 태도는 오히려 팬들을 더 멀어지게 만들었다. 특히 지난 볼리비아전에서는 길거리 음식 옛 응원가 데시벨 이벤트 등 더 이상 관객을 끌어올 수 없는 레퍼토리만 채워져 있었다. 변화 없는 콘텐츠는 팬들에게 더 이상 매력으로 작용하지 않는다. 여기에 더해 대표팀 내부 분위기와 전술 논란이 반복된 것도 관중 감소에 영향을 미쳤다. 홍명보호 출범 이후 경기 내용은 팬들이 기대한 만큼의 설득력을 보여주지 못했다. 손흥민의 슈퍼플레이가 가끔 경기의 균형을 잡아줄 뿐 팀 전체가 강력한 하나의 시스템으로 움직인다는 느낌은 부족했다. 팬들은 이미 너무 많은 경기에서 비슷한 문제점들을 보아왔고 그 반복이 실망감으로 쌓여 경기장 방문 의지를 약화시켰다. 슈퍼스타가 아무리 많아도 팀이 매력적인 축구를 하지 못하면 팬들의 발걸음은 자연히 멀어진다.
팬들이 원하는 것은 스타 위존이 아니라 경기력의 청사진이기 때문이다. 날씨 요인이나 시즌 일정의 문제도 분명 일부 작용했지만 관중 감소를 전부 설명할 만한 결정적 원인은 아니다. 오히려 팬들은 날씨가 어떻든 시기가 어떻든 자신들이 보고 싶다고 느끼면 무조건 경기장을 찾는 사람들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감정 자체가 약해졌다는 게 더 큰 문제다. 가서 봐도 재미없을 것 같다. 또 똑같은 경기일 거다. 대표팀이 팬 의견을 듣지 않는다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하며 대표팀과 팬 사이의 거리는 더욱 멀어졌다. 가나는 단순한 평가전 상대가 아니다. 일본전에서 영 이로 패했지만 한국을 상대로는 절대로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아도 감독은 한국의 장점을 조목조목 언급하며 한국은 압박이 강하고 전환 속도가 빠르다며 경계했다. 특히 세트피스와 페널티박스 근처에서의 손흥민 활용 능력을 강하게 의식하고 있다는 점이 눈길을 끌었다. 여기에는 단순한 분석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다. 아도 감독과 손흥민 사이에는 십육 년 전부터 이어진 특별한 인연이 존재한다. 당시 유소년이던 손흥민을 지도하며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했던 죄책감, 그리고 결국 세계적인 선수로 성장한 것에 대한 고마움이 함께 담겨 있다. 아도 감독이 출전 기회를 많이 주지 못해 미안했다고 말한 장면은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러나 감성은 그라운드 밖의 이야기일 뿐, 경기장 안에서는 서로의 조국을 걸고 싸워야 한다. 가나는 한국전에서 명예회복을 노리고 한국은 십일월 A매치를 완벽하게 마무리하기 위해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결국 이 경기는 단순한 평가전이 아니라 서로의 자존심이 걸린 충돌이 될 것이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모든 상황을 정리하자면 현재 퍼지고 있는 충격적인 문장과 각종 소문들은 확인되지 않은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다. 한국 축구는 그동안 유독 근거 없는 이야기들이 부풀려지고 왜곡되고 확산되는 일을 반복해왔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사실 하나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 누군가를 비난하거나 판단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국 축구에게 중요한 것은 루머가 아니라 현실이다. 손흥민이 어떤 선수를 넘어 어떤 정신력과 책임감을 보여주고 있는지, 대표팀이 팬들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리고 홍명보 감독 체제가 얼마나 설득력 있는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것이 진짜 핵심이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한국 축구를 더 나은 방향으로 움직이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